민간이 자본을 들여서 설계, 시공을 한 다음에 공동의 사업으로 분양을 해서 분양 수익금을 지분제로 쉐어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민간에서는 어, 자본을 들인다. 이게 무슨 얘기냐? 공모를 통해서 선정이 되거든요. 경쟁을 통해서 대우건설이 선정이 된다. 그리고 지금 계신 모델하우스, 남양주 왕숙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엘에이치에서 공모가 나온 거를 저희가 당선이 된 거고요. 그렇게 되면 민간이 설계를 하고 브랜드, 여러분이 가장 걱정하시는 브랜드, 엘에이치 일 단지, 이 단지 이런 게 아니고 엘에이치 분들께서는 크게 들어가는 푸르지오를 달고 공모 제안할 때부터 푸르지오 아파트 짓겠다. 도난도 엘에이치가 기본적으로 아는 자본으로 설계는 있습니다만 그거와 관계없이 저희가 기준에 따라서 오백 세대, 오백 세대, 뭐 층고는 몇 층 이하로 지어라, 이런 식으로 기준에 따라서 저희가 설계를 해서 제안한 설계 순서로 건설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푸르지오가 달리고, 그리고 마감, 설계, 대우건설 기준에 저희가 상품을 내놓는 저희 내부 기준에 충족하는 설계를 제안을 해드려서 설계 시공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염려하시는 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처음 말씀드렸던 브랜드, 민간 브랜드가 달리는 것이다. 두 번째, 엘에이치가 있다 보니까 혹은 어, 싸게 지려고 하는 거 아니냐, 혹은 브랜드만 달려있지 상품이 과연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상품이 맞느냐, 혹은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 좀 예전 트렌드, 유행에 뒤처진 설계를 하는 것이 아니냐, 저가 시공을 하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하실 거라고 예상이 돼서 먼저 답변을 드리지만, 앞서 말씀드린 브랜드 부분은 저희가 당연히 푸르지오를 단다, 이 팩트를 보셔도 알고 계시게 남양주 왕숙 더 푸르지오 퍼스트, 푸르지오가 달렸고요. 브랜드, 푸르지오가 달리는 순간 저희가 아무렇게 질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분양 받으신 분들이 재충전 민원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저희 기준에 맞게, 상품의 수준에 맞게, 그러면서도 엘에이치가 처음에 공고 냈을 때 기준을 정해줍니다. 이거 이거 이상 지켜라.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저희 기준이 이렇게 있고요, 엘에이치 기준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 기준이 높은 것도 있지만 엘에이치 기준이 높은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가장 높은 걸로 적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엘에이치 기준하고 저희 기준에서 높은 것만 골라서 집합으로 좋은 품질의 설계를 제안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민간에서 사업이에요. 그렇게 해서 말씀드렸던 품질 확보되고요, 브랜드 확보되고요, 설계 마감 기준, 당연히 푸르지오 기준을 최신 트렌드에 따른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제가 생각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세 가지는 이 답변으로 충분히 가름이 될 거라 생각하고요. 혹은 다른 질문이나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제 답변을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